저는 아이패드를 팔 년간 써왔고요. 전작 같은 엠포 아이패드 프로 십삼 인치 모델도 써봤는데 그 모델이 이 갤럭시 탭 에스 일레븐 울트라보다 나았던 점은 성능과 무게 뿐이었습니다. 오히려 저는 태블릿에 더 최적화를 잘 시킨 태블릿은 갤럭시 탭 에스 일레븐 울트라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봐주시고 사신 분들이 있으니까요. 정말 제 말을 들으시고 무조건 사라 이건 아니겠지만 제 영상을 보시고 오히려 이 갤럭시 탭 에스 일레븐 울트라가 더 자신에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매해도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진'스 log의 성진입니다. 제가 오늘은 갤럭시 탭 에스 일레븐 울트라를 삼 주간 쓰면서 느꼈던 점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꿀팁도 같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구독자 이벤트가 진행 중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보시죠. 첫 번째로는 액세서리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까 해요. 일단 제 영상의 댓글에 가끔씩 그 탭 영상에 혹시 케이스 뭐 쓰세요? 혹시 필름 뭐 쓰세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일단 저는 두 제품 다 정품이고요. 일단 필름은 에어 스크린 프로텍터, 케이스는 스마트 북커버 케이스를 쓰고 있습니다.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스마트 북커버 케이스는 비추. 하지만 시월 일일에서 시월 십육일까지 삼성닷컴 혹은 갤럭시 캠퍼스에서 구매하실 분들이라면 저는 추천해요. 일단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더라고요. 나는 씨 삼십 퍼센트밖에 못 받는데. 하여튼 그리고 스크린 에어 프로텍터 같은 경우에 너무 만족. 왜냐면 어떤 분은 이 스크린 protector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인 의견도 댓글에서 봤었는데 그럴 거면 왜 하냐라고 하는데 정확히 말하면 어, 저는 피디에프나 이 책, 전자책, 이북 같은 거 읽을 때 특히나 이 북 커버 세로 모드 지금 보이시나요? 그 북 커버 세로 모드라고 보면은 진짜 편해요. 아니, 눈도 편하고 이게 심지어 이게 길다 보니까 그만큼 내용도 더 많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패드 때보다는 전자책 읽기가 되게 편했고 저는 만족을 했습니다. 근데 북 커버는 왜 별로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일단 북 커버가 어, 꽤 무겁습니다. 삼백 그램이 넘어가요. 일단 저는 이염이나 오염 같은 거에 있어서는 저는 문제 없었던 게 이거 나름 꿀팁입니다. 주방세제 좀 쓰십시오. 요런데 주방세제 있잖아요. 물을 살짝 묻힌 다음에 주방세제 살짝 비비면은 웬만해서 색 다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빠르게 하시면 이염이 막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방세제를 이용하시고 그 다음으로 좀 별로였던 이유는 저는 이런 주름 같은 게 좀 잘 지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이거는 접어서 쓰는 거다 보니까 되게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뭐 단점은 아니에요. 장점이에요. 정말로 자력이 세요. 지금도 아까 보시다시피 자력이 진짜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쓰시면 거의 뺄 일 없고 빼실 때가 힘들어요. 네, 탈부착이 좀 힘듭니다. 저도 이거 좀 애먹긴 하는데 어 근데 솔직히 말하면 들고 다니는 데 있어서 너무 만족해요. 그냥 저 요 상태에서 그냥 이러고 다 돌아다녀요. 그냥 뭐 에스펜까지 붙여서 그냥 이렇게 학교를 걸어 다니기 때문에 정말 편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 가격은 납득을 못하죠. 지금 시월 일일에서 시월 십육일 삼성닷컴 혹은 갤럭시 캠퍼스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르겠지만 저는 학생 할인으로 삼십 퍼센트 맥시멈으로 다 받았거든요. 구만 구천 원을 주고 쓰기에는 조금 아깝습니다. 십이만 원이면 더 아깝겠죠, 정품 가격으로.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지금 시월 일일부터 시월 십육일까지 구매하실 분이라면 요거 육만 원대 사는 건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저 같으면 저는 그냥 이제 서드 파티 케이스들이 생각외로 잘 나왔더라고요. 북커버도 그렇고 요거 세로 모드로도 쓸 수 있으니까 만약에 내가 이걸 샀는데 아 스마트 북 커버를 고민하고 있다, 그럼 서드 파티로 생각을 한 번쯤 해보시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케이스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일단 디스플레이 왜 말하냐면요, 제 댓글에 그게 있더라고요. 그럼 아이패드 디스플레이는 별론가요? 딱 세 가지 모델은 괜찮습니다. 엠포 아이패드 프로 라인업, 그 두 모델 십일 인치, 십삼 인치 걔네들은 확실히 좋아요. 작년에 제가 써봤지만 확실히 좋은 디스플레이가 맞고요. 그리고 엠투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모델, 걔는 미니 엘이디예요. 엘시디의 장점과 오엘이디의 장점을 두 개 다 합쳐놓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단점이라고 한다면 녹태가 있긴 하지만 그걸 제외하고도 색 재현력도 되게 좋고요. 저는 나름 추천하는 디스플레이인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외에 에어들부터 기본 미니 다 똑같이 엘시디입니다. 엘시디의 한계는 여러분들도 명백히 아실 거고, 그 외라고 생각을 한다면 바로 육십 헤르츠고요. 그리고 애플 펜슬 프로가 정말로 아깝습니다. 애플 펜슬 프로건 애플 펜슬 이 세대건 어차피 육십 헤르츠예요. 걔네들은. 아이패드 프로에다가 애플 펜슬 프로 혹은 애플 펜슬 이 세대를 쓰는 모델들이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이런 펜슬도 백이십 헤르츠로 시원시원하게 끌 겁니다. 하지만 에어나 미니 그리고 기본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그냥 육십 헤르츠로 끊깁니다. 그러니까 시원시원하게 지금 되잖아요. 걔네들 같은 경우에 두두두두 끊길 거예요. 그게 확실히 보여요. 아이패드 에어는. 저는 그래서 생각외로 돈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면, 자기가 혹시 돈에 대해서 그런 게 있다면 돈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 전세대 프로 라인업을 쓰라고 해요. 어차피 칩셋도 똑같을 거고 거기에다 그냥 애플케어 플러스 넣고 쓰면은 또 오래 쓸 수 있잖아요. 아이패드 프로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굳이, 물론 오엘이디가 문제가 아니라 저는 말하지만 이 펜슬의 필기감 그리고 그림 그릴 때 시원시원함 그런 거는 아이패드 에어가 애초에 이런 갤럭시 탭 S 라인업은 못 봅니다. 왜냐면 애초에 말하자면 갤럭시 탭 에스 일레븐 기본이나 얘나 기본적으로 아이패드 에어랑 가격이 겹쳐요. 솔직히 말하면 더 비싸요. 맞죠? 같은 용량 대비 어떤 모델을 선택하든 더 비싸요. 솔직히 말하면 나은 게 없어요. 아이패드 에어는 갤럭시 탭 S 시리즈에 비해서. 얘는 그럼 플래그십이지 않냐? 그럼 프로 라인업이랑 덤벼야 되지 않냐? 그러기에는 가격 차이가 꽤나 납니다. 정확히 말하면 얘 이렇게 나오겠죠? 펜슬까지 주죠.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엠포 모델 기준으로 했을 때 애플 펜슬 프로까지 가격이 합쳐지면요, 얘보다 더 비싸요. 얘는 심지어 지금 오백십이 기가잖아요. 같은 용량으로 덤벼버리면 꽤나 많이 비싸져요. 왜냐면 제가 작년에 구매했던 가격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때 관세 적용을 안 받았잖아요. 그때 펜슬까지 다 해서 백구십육이었고 얘는 펜슬까지 있는데도 백삼십삼입니다. 기본적으로 관세 오르기 전에도 제가 학생 할인을 받았을 때 백구십육이었고 지금 얘는 학생 할인을 받으니까 백삼십삼입니다. 정확히 말해서 육십만 원 가까이가 차이가 납니다. 근데 과연 둘을 경쟁 모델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같은 플래그십 라인은 맞습니다. 근데 가격을 봐야죠, 우리는. 하지만 제가 저번에도 말, 말했다시피 지금도 말했다시피 오늘 인트로에서도 얘가 걔보다 나은 건 상당히 많아요. 근데 걔가 얘보다 나은 거는 성능과 무게 그 외에는 없습니다. 솔직히 얘가 조금 무겁긴 해요. 북커버 케이스까지 다 들고 다니면. 하지만 얘가 갖고 있는 장점들은 사용자의 편의성과 그리고 조작성, 그리고 사용자에게 주는 만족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거는 디스플레이와는 좀 동떨어졌지만 기본적으로 아이패드 에어가 학생 할인을 받았을 때도 애플 펜슬 프로까지 다 합하면 십삼 인치 모델로 똑같은 용량을 집어넣으면요, 얘보다 비싸다라는 게 확연한 문제고요. 그리고 일단 더 좋은 거는 뭐죠? 바로 유튜브 화면 비율이 상당히 좋아요. 상당히 좋습니다. 보시면 시원시원합니다. 아이패드 문제가 뭐죠? 에이포 용지랑 똑같은 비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예, letterbox가 생각외로 많이 거슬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우리가, 아니 누가, 솔직히 저는 아이패드 프로급으로 갈 사람이라면 최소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그걸로 밥을 먹고 살 수 있느냐, 그걸로 돈을 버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면 저는 오히려 갤럭시 탭 S 시리즈가 좋은 대안이니까 저는 말해요. 자기가 아이패드 병에 걸렸으면 그래도 한 번쯤은 삼성 스토어 가서 이 갤럭시 탭 S 시리즈들을 한 번쯤 경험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정말 디스플레이 정말 좋고 시원시원합니다. 일단 디스플레이는 여기까지 할게요. 물론 디스플레이가 아니라 조금은 엇나간 얘기긴 하지만 그 댓글 때문에 조금 비교를 해드린 것 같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학생분들이나 직장인분들은 무조건 조금 보셔야 될 꿀팁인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저 같은 이제 악필들은 만약에 뭐 필기를 합니다. 필기를 하거나 이제 뭐 적고 있어요. 회의 중에. 그러면은 이렇게 구름 모양 버튼을 누르시고 이렇게 딱 scribe 딱 해주잖아요. 그럼 텍스트 변환으로 하면은 이렇게 예쁘게 변환을 해줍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학생분들이라면은 특히나 공과대학 학생일 수도 있고 그런 분들은 수학 서식을 적어도 수식을 적어도 문제없게 텍스트 변환을 다 해줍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렇게 영어 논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번역 기능이 다 참여가 되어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요약도 있고 여기 보시면 요약이 정말 괜찮아요. 이렇게 바로바로 해줍니다. 짧고 간결하게 딱 요약을 해주고요. 아까 텍스트 변환 그게 뭐냐면요. 여기 플러스 버튼 보이시죠? 여기를 누르시고 음성 녹음을 들어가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성진'스 log의 성진입니다. 제가 오늘 갤럭시 탭 에스 일레븐 울트라 삼 주 사용기와 꿀팁을 들고 왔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텍스트 변환이 가능해요.
보시다시피 아, 이런 건 좀 아쉽네요. 근데 음, 제 발음이 별론가 봐요. 이렇게 바로바로 회의록을 녹음을 할 수 있고, 거기다가 아까 제가 필기를 얘기했잖아요. 이 필기를 하고 있을 때 같이 녹음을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회의록을 다시 틀어볼 때 어, 이렇게 허성진을 썼으면 그 시간대에 맞게 이렇게 따라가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기에서 한 가지 더 보여드리자면, 만약에 인터넷에서 이런 거를 스크랩을 했어요. 스크랩을 하, 했는데 그러면은 여기서 뭘 보여드리냐, 그러면은 여기서 뭐 하나를 더 만듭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바로 자동 서식이 뜨죠. 자동 서식 적용해 보기를 뜬다면 되게 여러 가지로 이렇게 정리를 다 해줍니다. 되게 깔끔하죠, 이런 거. 요거는 삼성 갤럭시 에이아이인데 키보드에서 이렇게 하시면 철자 및 문법이 틀렸는지 텍스트가 너무 깁니다. 아, 좀 길다고 하는데 오백 자 이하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요런 거는 근데 요거는 솔직히 말하면 메시지 쓰실 때 제일 편할 것 같으니까요, 여러분들. 요것뿐만 아니라 딱 한 가지 더 있어요. 요거는 뭐 갤럭시 스마트폰을 쓰시는 분들 보시면 one hand operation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비게이션 바가 없잖아요. 전반적으로 저는 넓게 시원하게 쓰는 걸 되게 좋아해서 이렇게 쓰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나가고 이렇게 최근 앱 버튼을 들어갑니다. 요거 어떻게 하냐면요, 우리가 굴락에 들어가셔서 one hand operation을 깔아요. One hand operation을 딱 깔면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 고급 설정 딱 들어가시고 애니메이션 딱 들어갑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제 핸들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커스텀 하실 수 있어요. 고급 설정 들어가셔서 애니메이션 들어가시면 기본적으로 화살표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되게 깔끔하게 이렇게 뜨죠. 화살표 이 번을 제일 추천해요. 이건 뭐 개인의 자유니까 이렇게 딱 쓰시면요, 기본적으로 깔끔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어, 요 정도로 꿀팁은 정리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조만간 갤럭시 제품들에 대한, 어, 제 세팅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총평인데요. 그 전에 일단 단점부터 좀 말씀드릴까 해요. 일단 유튜브를 만약에 제가 재생을 해요. 재생을 합니다. 그러다가 만약에 요거를 제가 재생을 중지를 시켜놓고 다 하잖아요. 그러면은 리프레시가 되더라고요. 이게 제가 지금 최신 오에스를 다운을 받아놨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생각외로 많이 일어나요. 재생을 하다가 이제 재생을 중지하고 밖으로 나가고 한 십 분에서 이십 분이 있으면 자동적으로 리프레시가 되더라고요. 유튜브만. 유튜브만 리프레시 된다는 게 조금 좀 아쉽습니다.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조금 많이 불편합니다, 요거는. 하지만 이제는 총평이기 때문에 요거 딱 하나의 단점입니다. 총평으로는 당연히 여러분들이 우려하시는 성능, 예, 구천오백이 왜 안 들어갔냐, 구천사백이 들어갔죠. 어, 저는 말하지만 그 결정이 나쁘진 않아요. 왜냐면 구형 칩셋을 넣어주는 대신에 가격이 동결이고, 그리고 이번 같은 경우에는 S펜도 바뀌었습니다.
물론 제가 아까 디스플레이 때 제가 조금은 타사랑 많이 비교를 해줬지만 그 이유는 어쩔 수 없이 가격이라는 메리트 때문에 우리가 갤럭시 탭을 사는 것도 맞습니다. 가격 대비 정말로 괜찮습니다. 괜찮은 게 아니라 솔직히 오에스 면에서 아이패드 오에스 이십육보다 이 삼성이, 이건 오에스 이름이 모르겠는데 원 유아이가 훨씬 더 잘 다듬었다라는 걸 볼 수 있고 커스텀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기본적으로 데스크탑 모드 이런 게 저는 솔직히 말하면 사용자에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어떤 분은 그럴 수 있어요. 이거 우리가 배워야 되잖아 라고 하지만 데스크탑은 배울 필요가 없잖아요. 여기에도 있고 솔직히 커스텀이야. 그건 다 개인의 자유고 솔직히 저는 그냥 딱 one hand operation 하나만 넣어요. 웬만해서 핸드폰 세팅할 때도 그냥 one hand operation 하나 깔고, 혹은 근데 요즘은 또 다 옮겨지니까 백업을 해놓으면, 그러다 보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다 만족을 해요. 어, 솔직히 말하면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 제가 조금 보증 이런 문제로 이번에 겨우겨우 무상 보증을 받았는데, 무상 보증이 아니라 무상 리퍼를 받았는데 팔았긴 팔았지만 사용자에게 주는 만족도는 솔직히 갤럭시 탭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번에 스피커도 상당히 좋아졌고 제가 말했다시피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보다 좋습니다. 십삼 인치만큼의 여운을 주진 않지만 기본적으로 출력 빵빵하고, 그리고 특히나 탭 에스 일레븐 같은 경우에는 저번 탭 에스 텐 플러스보다 좋다라는 사람들의 입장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매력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에 이 아이패드나 이 갤럭시 탭, 태블릿이 필요하다면 저는 만약에 아이폰을 쓰시더라도 저는 지금 아이폰에다가 갤탭을 쓰고 있지만 그냥 전반적인 파일 전송은 카카오톡, 그리고 이제 좀 용량이 나가는 오 기가 이하, 오 기가, 한 일 기가 이상부터는 기본적으로 글락 드랍십으로 저는 파일을 넘기기도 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뭐 저는 아이폰이랑 <laughs> 갤탭의 조화가 딱히 뭐 신경도 안 쓰고 기본적으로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그뿐만 아니라 이번에 화면이 어떻게 보면 이제 최대 밝기가 늘었고 전반적으로 저는 영상 볼 때 아이패드 프로보다 훨씬 더 좋은 만족감을 얻었기 때문에 제가 뭐 물론 아이패드가 안 좋다 이건 아닌데 저는 일단 사용 만족도에서 이제 꼬라 박았죠, 애플이. 그냥 저는 조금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내가 아이패드 병에 걸렸어도, 그러니까 아이패드 병에 걸리면 기본적으로 에어부터 먼저 볼 거예요. 에어를 제일 많이 사실 건데 굳이 에어를 사야 되냐라는 생각이 들고, 에어 십일 인치 살 거면 저는 갤럭시 탭 에스 일레븐 기본용을 좀 사라고 좀 등 떠밀고 싶어요. 어차피 그 그림 그리는 거 한두 번이고 솔직히 그것도 유료 어플을 다 다운받아야 되고, 얘 같은 경우에도 유료 어플을 다운받을 수 있는데 걔네들은 그게 문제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메모 어플, 예, 삼성 노트가 있지만 걔네 같은 경우에는 굿노트나 노타빌리티를 기본적으로 구매를 해서 써야 되죠. 순정에서 그런 게 없다라는 게 저한테는 마이너스가 되게 컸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 번쯤은 삼성 스토어 가서 한 번쯤은 경험해보고 와, 이게 훨씬 더 괜찮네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 수도 있고 안 사실 수도 있겠지만 한 번쯤은 경험하는 걸 저는 추천을 할 것 같습니다. 저도 팔 년 동안 얘로 못 넘어온 이유는, 아, 내가 이게 너무 편해졌는데 약간 두렵더라고요. 근데 한 번쯤의 이런 도전이 정말로 좋은 사용자의 만족감으로 온다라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제 말 믿어보고 삼성스토어 가서 한 번쯤은 경험해보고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뭐 아이패드 에어를 사셔도 됩니다. 아이패드 에어가 안 좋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한 번쯤은 고려는 한번 해봐라 이런 영상이니까요, 여러분들. 음, 그러니까 조금은 우리 갤럭시 조금 많이 봐주십시다. 그리고 지금 시월 일일부터 시월 십육일에 사시는 분들 정말 부럽습니다. 더블 스토리지에다가 심지어 그거도만 혜택이 저보다 더 좋아요. 그러니까 시월 일일부터 시월 십육일까지 한번 구매 고려를 한 번쯤 해보시는 걸 전 추천드려요. 이번에 뭐 북커버도 오십 퍼센트 세일이 있고 어, 굉장히 혜택이 많으니까요, 여러분들. 아, 나는 좀 뒤통수 맞았네. 에어 스크린 프로텍터도 오십 퍼센트 할인해 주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기대와 많은 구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성진'스 log의 성진이었습니다.